일제강점기 일본은 한반도 곳곳으로 파고들어 우리를 수탈합니다. 이 평화로운 들녘 역시 예외는 아니었죠. 일본인들과 이 친일 지주들은 이 넓은 땅을 독식을 했고 조선 농민들은 대부분 소작농으로 전락합니다. 뭉치어라 작인들아 뭉치어라. 우리들의 부르짖음 하늘이 안다. 뭉치어라 작인들아 뭉치어라. 놀고 먹는 지주들은 누구의 덕인가. 당시 암태도 농지 대부분을 차지한 지주는 친일파였습니다. 농민들의 토지를 강탈한 그들은 소작료를 터무니없이 올려 무려 수확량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를 내라고 강요합니다. 여기서 투쟁하지 않고 싸우지 않으면 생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거의 막바지에 도달한 어떤 그런 모습들이기 때문에 끝까지 싸워서 이겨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것이죠. 농민들에겐 생사가 달린 절실한 투쟁이었습니다. 친일파 지주는 이때도 일제의 힘을 이용하죠. 목포의 일본 경찰관들을 동원해 소작농들을 위협합니다.
이 조선 농민들이 뭉친다라고 하는 그 자체에 대한 두려움, 이 두려움이 굉장히 컸죠. 왜냐하면 생존권 투쟁에서 혹시 반일 투쟁으로 전환될지 모른다는 그 두려움 때문에 이 항쟁은 일본한테는 엄청난 압박을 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암태도 소작쟁의 영향으로 천구백이십육 년부터 천구백이십구 년까지 한반도에선 약 이천오백 건의 소작쟁의가 일어납니다. 서태석과 암태도 주민들의 투쟁은 농민이 이 땅의 주인으로 일제와 봉건사회의 탄압에 맞서 싸워 승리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빛나는 항쟁이었습니다.